고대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고엘이라는 제도가 있었습니다. 이 제도는 혈연 공동체를 중심으로 생활하던 때 이 공동체 사회를 유지하기 위해 만들어졌던 그런 제도이기도 합니다. 히브리어 고엘은 친족이라는 그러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깊이 이 단어를 살펴보면 친족으로서 행하다, 가장 가까운 친척으로서의 역할을 맡다라는 히브리 동사 가알의 현재 능동태 분사형입니다. 즉 고엘이라는 이 단어의 뜻 속에는 친척으로서, 친족으로서 행하는 자라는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고엘 제도는 형제 친족들 사이에서 지켜야 될 권리와 의무에 관한 제도인 것입니다. 성경에 나타난 그런 말씀을 찾아보면 레위기 25장 47절부터 55절은 가난한 형제가 빚 때문에 종으로 팔려가게 되었을 때 그 친척은 그 형제의 빚을 갚아주고 종으로부터 자유케 하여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레위기 25장 23절부터 28절은 형제가 자신의 토지를 팔았을 경우에, 그러니까 일정 기간의 시간이 지나가고 희년이 돌아왔을 때 또는 7년 후에 그 친척이 가서 그 돈을 물고 그 형제의 토지를 다시금 이렇게 사서 형제에게 돌려줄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또 민수기 5장 8절은 자기 형제가 죄를 지었을 경우에 친족은 그 형제의 죄값을 물을 의무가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민수기 35장 19절은 자기 친족 중에 한 사람이 누군가에 의해서 살해가 되었을 때 가까운 친족은 그 사람을 대신해서 그 죄값을 물을 수 있다고, 취해서 그 보수자가 살인에 대한 복수를 할 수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항목은 형제가 자식이 없어 죽었을 경우에 가까운 형제 순으로 남겨진 미망인과 그 형제의 부인과 동침을 하여서 그 형제의 대가 끊어지지 않게끔, 기업이 이어지지 않게끔 하는 계대 결혼의 관습이었습니다. 이러한 고엘제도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모습에서도 종종 나타나곤 합니다. 그러나 잘 알려진 흥부와 놀부의 이야기에도 이 고엘제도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이 놀부가 부자가 됐는데 이 부자가 된 이유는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 그 아버지의 재산을 동생에게 주지 않고 혼자 다 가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흥부는 늘 가난해요. 자식들은 많은데 먹을 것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놀부는 어떻게 해야 돼요? 내 형제가 가난하기 때문에, 내 형제의 자식들이 지금 굶어 죽게 생겼기 때문에 자기의 재산을 잘라서 흥부를 도와줘야 됩니다. 그것이 고엘 제도입니다. 근데 놀부는 그 일을 감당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흥부는 박을 타다가 정말 이러쿵저러쿵 해서 부자가 되고 놀부가 쫄딱 망하게 되었을 때 놀부에게 찾아가 자신의 재산 절반을 나누어 주며 그 기업이 끊어지지 않도록, 그 가업이 무너지지 않도록 그 놀부를 다시 일으켜 세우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럼 여러분, 왜 놀부가 흥부의 고엘이 되기를 거부했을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내 것을 나누어 준다는 것이 아깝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너를 대신해서 재물을 나누기 싫기 때문입니다. 그 연예인 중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차인표 씨와 그 션의 가정이 있습니다. 너무나 아름답고 믿음이 좋은 가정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도 그들의 모습을 보면서 야, 참 보기 좋다, 열심히 산다, 참 신실하게 산다 라고 많이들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들 가정의 모습을 보면서 늘 정말 도전을 받고 감동을 받고 정말 은혜를 받는 것은 내가 낳은 자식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부모가 버린 아이들을 데려다가 내 자식처럼 키우는 거예요. 배 아파서 낳은 아들이나 가슴으로 낳은 아들이나 상관없이 똑같이 사랑으로 그 아이들을 키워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일에 대해서 너무나 기뻐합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쉽지 않은 일이죠. 내 자식이 없으면 몰라도 내 자식이 있는데 다른 아이를 데려다가 내 자식과 똑같이 사랑하면서 키운다는 거 참 말처럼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이들 가정은 그 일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모습이고 너무나 정말 본이 되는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여기서 이야기하고 있는 고엘은 한 단계 더 나아갑니다. 입양해서 키우는 아이들은 어찌됐든 간에 나의 기업을 잇는 아이들입니다. 나의 이름 밑으로 들어오는 아이들입니다. 우리 가정에 속해서 함께 그 기업을 세워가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성경은 오늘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이 고엘이라는 이 제도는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내 이름을 위해서가 아니라, 내 이름이 드러나기 위해서가 아니라 무너진 형제의 기업을, 무너진 형제의 가문을 일으키기 위해서 그를 섬길 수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나의 기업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의 가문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의 이름을 위해서가 아니라 형제의 이름을 남기기 위해서, 형제의 가문과 기업을 세우기 위해서 고엘의 의무를 감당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나의 이름이 아니라 형제의 이름을 위해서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기업을 무르는 일은 나를 위한 일이 아닙니다. 나의 이익을 위한 일도 아닙니다. 형제의 기업이 일어서야 되기에, 형제의 가정이 세워져야 하기에, 형제의 이름이 끊어지지 않아야 하기에 내 것을 온전히 내어주는 것입니다. 내가 없어지고 형제의 기업을 세우기 위해서 말입니다. 보아스가 룻의 기업을 무르려 할 때 보아스보다 먼저 고엘의 책임이 있는 친족이 있었습니다. 우리말로 이야기하면 촌수가 가까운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에게 찾아가서 묻습니다. 당신이 엘리멜렉의 기업을 다시금 세우십시오. 룻을 아내로 맞이하여서 그 아들을 낳고 자식을 낳고 엘리멜렉의 대가 끊어지지 않게, 그 이름이 끊어지지 않게 당신이 그 의무를 감당하십시오. 고엘이 되십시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이 사람은 대답하죠. 아니요, 나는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는 내 기업이 손해가 있을까 하여 나를 위하여 무르지 않겠습니다. 당신이 대신하여 무르십시오. 그리고 그의 신을 벗어서 내어줍니다. 여기서 신을 벗어서 내어준다는 것은 자기의 소유권을 포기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고엘로서의 어떤 소유권, 책무를 나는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행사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니 당신이 행사하십시오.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너를 위해서 손해를 보고 내가 너를 위해서 나의 기업을 나누어준다는 것은 참으로 힘든 일입니다. 심지어 내가 너를 위해서 당신의 이름이 남게 하기 위해서, 당신의 이름이 끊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죽는다는 일은 너무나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그 놀라운 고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내가 죽어야 되는데 나를 살리려고, 나의 기업을 잇게 하려고 나를 위해 죽으신 그 십자가의 사랑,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물려받은 천국의 기업을 잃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세를 잃어버리고 사단의 종이 되어 살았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사탄의 종이 아니라 자녀의 직분을, 하나님의 자녀의 직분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잃어버린 천국을 다시금 보게 하였습니다. 죽음의 권세, 두려움 앞에 떠는 것이 아니라 천국의 소망을, 부활의 소망을 갖게 하셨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말미암아 모든 죄악의 사슬을 끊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썩어짐의 종노릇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그 자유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가까운 친척이지만 내 기업에 손해가 될까봐 나는 그 기업을 무르지 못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세상의 논리입니다. 분명 주님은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는 사람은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한 자보다 더 악한 사람이라고 디모데후서 5장 8절, 디모데전서 5장 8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손해를 봐야 하기에, 내가 죽어야 하기에 내 기업이, 내 이름이 높아지는 것이 아니기에 우리는 거부합니다. 모른 채 합니다. 오히려 세상은 내가 살기 위해서 옆에 사람을 밟고 올라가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서로에게 경쟁을 부추기고 경쟁을 통해서 더 나은 성과를, 이익을 창출해 내라고, 그래서 그 경쟁에서 도태되는 사람들은 떨어져 나가는 것이 어쩜 당연한 모습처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말하고 있습니다. 애벌레 한 마리가 더 나은 세상을 향해서 여행을 시작합니다. 한참 여행을 하는데 저 앞에 커다란 기둥 하나가 보이는 거예요. 너무나 신기해서 다가갔습니다. 근데 그 기둥 꼭대기가 구름에 닿아 있어가지고 그 꼭대기가 보이지 않는 거예요. 가까이 가서 보니까 그 기둥은 애벌레들이 서로 엉켜서 만들어낸 기둥입니다. 막 열심히 올라가는 애벌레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야, 저 꼭대기에 뭐가 있니? 나도 몰라. 더 좋은 것이 있을 거야. 그냥 올라가 봐. 그러니까 더 좋은 세상을 원하는 이 애벌레는 그래? 더 좋은 것이 있다고? 더 좋은 세상이 있다고? 하면서 그 애벌레 기둥에 자기 몸을 맡겨버립니다. 그런데 웬일일까요? 그 순간 너무나 무섭고 충격적인 일이 벌어집니다. 사방에서 밀어대고 짓밟고 정신을 차릴 수가 없습니다. 친구도 없습니다. 옆에 있는 친구들은, 애벌레들은 다 나의 적이요, 때로는 내가 올라가야 되는 나의 길에서 만나는 방해물들이요, 아니면 내가 짓밟고 올라서야 되는 또 다른 어떤 계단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다른 애벌레들을 짓밟고 위로 위로 올라갑니다. 너무 힘들어서 아우 너무 힘들어, 조금 쉬었다 가자 쉬려고 했더니 또 다른 애벌레들이 내 머리를 짓밟고 올라갑니다. 그래서 쉴 수도 없습니다. 그냥 사정없이 올라갑니다. 몇 날 며칠을 쉬지도 못하고 올라가던 애벌레는 그동안 들리지 않던 마음의 소리를 듣습니다. 저 위에 뭐가 있지? 지금도 어디로 가는 거야? 그동안에는 들리지 않던 소리입니다. 한번 들려온 소리가 계속해서 내 마음에 들려옵니다. 저 위에 뭐가 있지? 너 지금 어디로 가는 거니?
그런 생각할 여유가 없습니다. 그런 생각을 하는 동안에 또 다른 애벌레가 나를 짓밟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큰 소리로 소리칩니다. 몰라. 지금은 그 생각을 할 여유가 없어. 라고 소리칩니다. 그런데요, 참 재밌는 것은 몰라! 지금은 그걸 생각할 여유가 없어! 스스로에게 소리친 거죠. 스스로의 어떤 물음에. 근데 그 자기가 밟고 있던 밑에 있던 노랑 애벌레가 갑자기 묻습니다. 너 지금 뭐라고 했니? 아, 모른다니까. 나도 그냥 한 소리야. 아, 나도 지금까지 그 생각하고 있었어. 저 위에 뭐가 있지? 내가 왜 저기로 올라가야 되지? 나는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 이런저런 생각하기 싫어서 애벌레는 계속해서 막 위로 올라갑니다. 그런데 자꾸만 마음이 찜찜한 거예요. 아까 그 본 노랑 애벌레, 노랑 여자애가 이 마음에 자꾸만 걸리는 거예요. 내가 저 여자애를 만나면 저 여자애를 내가 짓밟고 올라가야 되는데 그럴 수 있을까? 그래서 일부러 막 다른 길로 피해갑니다. 다른 곳으로 갑니다. 그런데 어쩔 수 없이 운명은 이 노랑 애벌레와 줄무늬 애벌레가 딱 만나는 그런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둘 중 하나는 밟고 올라가야 됩니다. 내가 밟지 않으면 밟히지 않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 줄무늬 애벌레는 에라 모르겠다. 지금까지 내가 어떻게 올라왔는데 하면서 그 노랑 애벌레를 짓밟고 올라갑니다. 그 노랑 애벌레의 그 머리를 밟고 올라서는 순간 마음의 소리가 들려옵니다. 나 지금 뭐하고 있지? 나 지금 뭐하고 있지? 올라가던 길을 멈추고 내려와서 노랑 애벌레의 귀에 대고 속삭입니다. 미안. 그러자 이 노랑 애벌레가 활칵 울어버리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수많은 애벌레들이 나를 밟고 올라가고 나를 짓밟아도 나는 참고 왔는데 너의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너와 그 대화를 하는 순간 내가 왜 올라가는지 나는 모르겠어. 이게 더 나은 세상인 줄 알았는데 더 나은 세상이 아닌 거야. 그래 줄무늬 애벌레로 이야기하죠. 나도 너의 그 맑은 눈을 바라보기 전에는 더 나은 세상이 저 위에 있는 줄 알고 정신없이 올라갔지. 다른 사람들을 밟고 또 밟고 밟히지 않으려고 올라갔지. 그런데 너를 보면서 더 나은 세상이 내가 원하는 것이 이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어. 너와 손잡고 그냥 풀밭을 돌아다니면서 풀을 뜯어먹는 것이 내가 원하는 거야. 그렇게 두 애벌레는 손을 잡고 그 기둥을 내려왔답니다. 동화 속 이야기지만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삶의 현장에서 늘 일어나고 있는 삶의 모습들입니다. 학생들은 시험을 칩니다. 이제 얼마 안 있으면 수능 시험이 시작되죠.
시험을 치는데 늘 친구라고 생각했던 친구와 같은 원서를 쓰고 같은 학교, 같은 학과를 지원합니다. 그런데요, 내가 이 친구보다 점수가 높지 않으면 나는 떨어지는 거예요. 분명 친구라 생각했는데 내가 이 친구를 보다 1점이라도 더 높지 않으면 나는 떨어지는 거예요. 그 생각이 들어올 때 우리는 필기한 노트를 보여주지 않습니다. 선생님이 아, 이건 꼭 나오는 거야, 동글맹이 쳐. 근데 그 친구가 화장실 갔다 왔어요. 근데 그거를 가르쳐주지 않아요. 그것이 우리 아이들이 살아가고 있는 삶의 모습입니다. 회사 생활, 직장 생활은 어떻습니까? 우리에게 끝까지 동료로서 친구로서 끝까지 함께 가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더 나은 사람이, 더 성과를 올리는 사람이 위로 올라갈 때에 같이 동료라고 친구라고 여겼던 사람은 그 회사에 사직서를 내야 되는 그러한 상황들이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현실에서 고엘의 직무를 감당하는 것이, 당신의 기업을 위해서 나를 희생하는 것이 어려운 일이지만, 힘든 일이지만, 바보 같은 일이지만 그 길을 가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길은 우리가 가기에 앞서서 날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우리 주님이 먼저 걸어가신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아스가 룻의 기업을 물어 그 가문을 이어갔다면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의 죄를 위해서 그 죄값을 십자가에서 온전히 다 치르셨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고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이미 죽었던 사람들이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대속으로 오늘 다시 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도 왜 짓밟혀야 하는지도 모르고 올라가는 애벌레의 삶이 아니라 그냥 그 애벌레 기둥에 나를 맡긴 채 그래 더 좋은 곳이 있을 거야, 그 막연한 더 좋은 곳을 향해서 짓밟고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고엘의 삶을 살아야 되지 않을까요? 분명 룻의 기업을 물을 자는 보아스가 아니었습니다. 그보다 먼저 그의 기업을 물을 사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의 기업이 손해가 날까 해서 그 기업 무르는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나를 위한 희생이 아니기에, 나의 이름이 드러나는 일이 아니기에 그는 거부했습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나의 이름이 없어질까봐, 나의 기업이 없어질까봐, 손해날까봐 나는 그 일을 하지 못하겠습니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성경은 그의 이름을 아무개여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업을 안 물으면 내 이름이 더 크게 나타날 줄 알았는데, 내 가문이 더 크게 번성할 줄 알았는데 성경은 그의 이름을 아무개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반대로 보아스는 나의 이름이 아니라 나의 가문이 아니라 엘리멜렉의 가문을 기업을 세우고자 고엘의 직임을 감당하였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는 오늘 첫 번째 사람의 아무개의 이름을 기억하지는 못하지만 보아스의 이름을 이야기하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 기뻐하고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원래 인간은 하나님 안에서 행복한 존재였습니다. 행복을 노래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담의 범죄로 죽음의 두려움이 직면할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되었을 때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니, 우리는 죽었던 사람들입니다. 삶의 소망이 없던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보혈의 은혜로 죽었던 우리들이 다시 살게 되었습니다. 다시금 하나님 안에서 부활을 소망하며 노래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더 나은 세상, 그래, 막연한 더 나은 세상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보여주신 부활의 소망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살아갈 수 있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인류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짊어지셨기 때문에 말입니다. 나의 이름이 기업이 드러나지 않을 것 같아서 밟고 일어서려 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내가 죽어 형제의 기업을, 이름을 세우려 할 때 하나님은 그 이름을 존귀하게 여겨 주실 줄 믿습니다. 특별히 헌신을 다짐하는 우리 12여전도회, 13여전도회 회원 여러분, 나는 비록 세상에 몸담고 살아가고 있지만 그 속에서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는 그 눈이 연약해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내가 살고 있는 세상은 짓밟고 올라서야 되지만 그것이 똑똑한 자요, 그것이 능력 있는 자요, 그것이 정말 옳은 모습이라고 세상은 이야기하고 있지만 내 힘으로 헌신하려 하지 말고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내 힘으로 고엘의 직무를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날 위해 십자가를 지신 주님의 십자가, 그 사랑으로 감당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내가 사라지는 것이, 내 이름이 드러나지 않는 것이 두렵습니다. 왜 나는 이렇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어둠 속에서, 아니 정말 뒤에서 숨죽여 울어야 됩니까? 헌신해야 됩니까? 나도 앞에서 좀 이름을 드러내면서 헌신하고 싶은데요. 그 마음이 들 때마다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십시오. 그 십자가에는 하늘 보좌 다 버리고 이 땅에 내려오신 예수 그리스도, 인간으로서 가장 처참하고 불행한 모습으로 돌아가신, 나를 위해서 죽으신, 나의 죄 때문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에 몸을 맡기고 왜 올라가야 하는지 모르고 올라가는 애벌레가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만나 참된 기쁨을 노래하는 나 자신이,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이 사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가 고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죽은 자로, 소망 없는 자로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